같은 학교 학생 그리고 같은 20대 대학생이 나왔으니까 이 사람이 뭐 물론 우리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정치에 이렇게 나온 것만으로도 신기해하고 그리고 좀 많이 응원해주고 지지해 주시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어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아들처럼 생각해서 좀 조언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고, 그리고 이제 아직 제가 좀 젊다 보니까 뭐 다음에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경험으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. 일단은 뭐 자금적인 측면이 제일 힘들었고요. 예. 일단 제가 최소한의 자금으로 한다고 했지만 이 정치를 하면서 돈 없는 사람도 나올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더 최소한의 자금으로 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. 이 선거를 준비하면서 번 돈이, 모아왔던 돈이기 때문에 결코 아깝게는 생각하진 않습니다. 제가 직접 선거를 치르고 있는 입장에서 보기에는 그분이 3천만 원의 선거를 치른다고 하고 이렇게 내역을 올린 걸 보니까 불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. 그분이 3천만 원으로 끝까지 몰고 가다가 나중에는 안 된다고 이렇게 인정하는 바람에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런 3천만 원으로 끝까지 가고 그런 논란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 20대 후보가 부정적인 인식을 받을까 봐 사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이미 지났고 저는 이제 끝까지 최소한의 비용으로 해서 결국에는 3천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이제 끝까지 해냈으니까 결코 3천만 원이 불가능하지 않다는 걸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진짜 단 몇 명만이라도 저로 인해서 정치에 관심 가지고 투표를 했다면 저는 그걸로 이제 충분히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번 선거를 경험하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게 사실 현실 정치, 그리고 지역 정당 이런 거거든요. 인물을 보고 이 인물이 과연 우리 지역에, 우리 부산에, 우리 사하구에 얼마나 헌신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얼마나 국회의원직을 잘 수행할 수 있을지 이런 측면을 종합적으로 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제가 이제 마음적 여유가 생기고, 그리고 이제 저의 초심이나 아니면 청년 문제가 그때까지 해결이 되지 않고 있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.